빨리 나와야 돼. 갑자기 마당이 스튜디오가 됐네.
이루는 사람이 있는 거야.
지금 몇 시지? 12시. 1시 나왔어.
태봉이랑, 아니, 춘봉이랑 어디에 놓을까? 위치를 정확히 해야 돼.
태봉아.
무슨 태봉이야?
뭐 너무 들었어. 내일이 할로윈, 뭐? 할로윈? 아이, 우리나라 사람들은 뭘 할로윈이야.
그렇지.
응, 응,
추석하고 구정 챙겨야지.
응, 그러니까. 아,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
아, 출근이야?
출근이죠.
에이, 에이, 에이. 머리 위에 보이게. 한 번만 더 하자. 헤이! 자기야, 천이 위에 더 참.
사포 이렇게 해서 지금 몇 시지?
엄마한테.
1시 42분이요.
잠은 다 잤네. 1시 40분에 할로윈 기념 사진 촬영이 끝났습니다.
야, 너무 쉽게 했다.
수고하셨어요.
우리 애들보다 쉽게 했는데?
형님 수고하셨어요. 야, 말 쓰는 거 나오지. 아, 이제 자야지.